최선을 다해서 정정당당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앞에 뛰시는 분 갈 때마다 손 들면서 6개.
속에서
오, 너무 예뻐.
난 울었어.
잘한다.
난 울었어. 외로워서 한참 울었어.
응원단 좋다. 쏘.
여자 나쁜 여자 따로 남자하기 나름이니 여자.
아우, 너무 즐겁고요. 진짜 너무 기분이 좋아요.
네. 앞으로 우리 뉴랜드와 함께 일해보실 생각 있으신지요?
예. 아우, 일하고 싶어요, 진짜. 일하고 싶고 앞으로도 더 오고 싶어요.
예.
뉴랜드 사랑합니다.
한 2주 정도 됐어요.
아, 그리고 오늘 본사는 처음 방문이신가요?
예, 처음이에요.
아, 그러시군요. 점심 식사는 맛있게 드셨습니까?
예, 정말 정성이 가득한 도시락이었어요.
맛도 있으셨고요?
예, 맛도 있고. 뉴랜드 알로에 사랑합니다. 또 양산 덕계지사 화이팅!
뉴랜드 알로에 진해중앙지사 화이팅!
오늘 체육대회 소감은 어떠십니까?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아, 너무 즐거웠어요, 진짜.
네.
초등학교 때 이렇게 즐겁게 해보고 진짜 뭐 몇십 년 만에 처음인 것 같습니다. 뉴랜드 알로에 사랑합니다.
뉴랜드! 뉴랜드! 해주시고 두 번째 주인공입니다.
삼천 본부 부장 주락순
주락순 부장님
축하합니다.
기대하시라.
부산 구포 이소영. 내가 받지 않더라도 박수 쳐주는 세타치요 축하합니다.
우리가 같이 공유했던 비전을 꿈꿔서 이뤄가는 그런 하나의 한마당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 뉴랜드알로에 체육대회에 오셔서 여러분들 즐겁게 한마당 잔치 너무 잘 끝났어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화이팅!